복마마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매일옥션에 회원 가입하시면 법원 경매 물건을 무료로 볼 수 있어요. 매일옥션 어플도 있답니다. 많이 등록해주세요. 안녕하세요, 복마마입니다. 자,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대구 광역시 수성구 시지동 예, 오백구 번지 노변 동서우방타운 네, 백삼 동 예, 십 층 오 호가 경매가 나왔습니다. 아파트예요. 예, 대지권은 이십 평 조금 넘는 예, 평수고요. 전용 면적은 사십 점 칠칠, 어, 엄청 크죠? 예. 이 지금 아파트는 감정가가 원래 사억 오천에 나왔는데 지금 한 번 유찰돼서 삼억 천오백만 원에 진행을 합니다. 자, 그런데 보증금은 십 퍼센트가 아니고요. 이십 퍼센트를 준비하셔야 돼요. 육천삼백만 원. 예, 수표로 한 장 육천삼백만 원 진행, 저기, 수표, 예, 입찰 준비를 하셔야 돼요. 십 퍼센트 아니고 이십 퍼센트예요. 왜 그렇게 됐냐? 원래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사일 날, 네, 한 번 유찰돼서, 어, 일월, 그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일일 날, 네, 삼억 천오백만 원에 누군가 이제 그 한 번 유찰된 물건을 낙찰을 받았는데, 얼, 사십이 명이나 들어왔어요. 사십이 명이나. 엄청 들어왔는데, 가격이 칠억 삼천삼백에 된 거예요. 너무 높게 했어요. 백육십삼 퍼센트. 예. 너무 높은 금액에 낙찰이 됐죠. 그리고 이 등은 오억 오천육백팔십만 원. 네, 오억 오천육백팔십만 원인데 당연히 미납을 했죠. 왜 그러냐면, 오, 이때가 지금 거의 로얄층들이 한 오억대에 거래가 되는 상황이었는데 칠억, 예, 시세보다 비싼 가격을 당연히 아마 시세를 잘못 낙찰 받으신 분이 잘못하신 것 같아요. 너무 이제 경쟁에 치-, 이렇게 치중하다 보니 너무 높은 금액을 쓰신 거죠. 그래서 포기하신 것 같아요. 뭐 다른 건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데 그렇게 하신 것 같다는 거죠. 그래서 이제 법원에서 이번에는 이런 일이 없도록 보증금을 십 퍼센트가 아닌 이십 퍼센트로 준비하셔야 된다, 이 말씀입니다. 자, 이 물건 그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육일 금요일 열 시에 대구지방법원에서 진행을 합니다. 그 이제 아래 보시면 사건번호 이천십구 타경 칠구오이, 예, 이거 꼭 잘 기억을 하시고요. 자, 이 물건은 노변초등학교 근처에 위치하고 있고요. 부근 일대는 아파트 단지, 단독주택, 근린생활시설 등으로 이제 이루어져 있고요. 자, 인근의 버스 정류장, 그 다음에 지하철 이 호선 고산역이, 그 다음에 신매역이 이제 소-, 그 소재하는 교통은 되게 좋은 곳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. 예, 단지 동측으로 이제 왕복 사 차선, 예, 도로에도 접하고 있습니다. 제삼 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. 위생설비, 뭐 이제 승강기 설비, 도시가스, 이제 개별 난방 설비 등이 다 이루어져 있습니다. 자, 이 아파트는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지어진 아파트고요. 예, 그 십칠 층까지 있습니다. 자, 이 아파트는 지금 제가 보면은, 어, 사백칠십이 세대예요. 예, 그리고 여섯 개 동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. 지금 이 아파트는 방이 네 개고 욕실이 두 개입니다. 예, 사십구 평형이에요. 사십구 평형. 예, 동일 평수는 백삼십육 세대가 지금 거주하고 있는 걸로 나오고 있습니다. 지금 이 물건 시세를 제가 지금 보자고 하면은, 네, 거의 한 오억대 정도, 이 평수가 제일 큰 평수인 것 같아요. 예, 오억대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시세보다 좀 저렴하게 낙찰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. 이 물건은 지금 이제 임차인은 없고요. 주인이 거주하는 걸로 확인이 되고 있어서, 예, 뭐 큰 걱정은 없으시고, 그리고 근저당, 등기부에는 근저당이 지금 그냥 뭐 많지는 않고 하는데 이제 빚은 좀 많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낙찰 받으신 분한테 이제 뭐 인수가 되거나 이런 건 전혀 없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자, 요 물건 현장 한번 가보시고요. 진행하실 분들, 예, 복마마에게 연락 주시기 바랄게요. 네, 고맙습니다.